안녕하세요. 오늘 왕수정에 찾아서 여러분들 만나는 시간을 갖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밤이에요. 그리고 9월의 선선한 가을밤에 여러분들을 만나러 지금 달려왔습니다. 지금 밖에는 비가 내려요. 빗소리가 들릴까요? 비도 내리고 그리고 아무도 없고 적적한 날. 지금 옆에는 무사님 한 분이 활을 열심히 내는 중입니다. 저는 이제 가끔 불이 들어오면 아, 이게 맞추는 거구나, 과녁에 명중을 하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번 9월 차순에는 많은 분들하고 함께 이제 직접 활을 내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먼저 그 상황, 그 과정으로 가기 전에 많은 용어들이 활에 관해서 달리 조금 이렇게 낯설고 어려운 용어들이 있는데 그 용어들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진 후에 이제 직접 활을 내는 방법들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그리고 즐겁게 한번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우리가 각궁이란 얘기를 그동안 많이 드렸었는데요. 각궁은 기본적으로 전시 수렵용은 뽕나무, 뿔, 물소뿔, <clears throat> 소 힘줄, 그리고 실, 민어 부레풀, 오칠 등 6가지 재료를 사용해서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연악이나 습사용은 뽕나무는 물론이고요. 뿔, 소힘줄, 민어 부레풀, 참나무, 대나무, 화피까지 7가지 재료로 만들어서 지금까지 조선시대 때부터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는 걸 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활에 대한 용어로서 가장 기본적인 게 각궁이라는 말이 많이 나올 텐데요. 그야말로 뿔 각자를 써서 각궁이라는 말이 이제 앞으로도 많이 들릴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각궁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5단을 심사를 볼 때부터는 무조건 각궁으로만 심사를 봐야 된다는 말씀도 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강궁이라는 말이 있어요. 강궁은 센 한, 우리가 그야말로 말 그대로 풀어서 이해를 하시면 센 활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곁피라는 말이 있어요. 곁피는 줌 위를 산벚나무 껍질로 싸놓은 그런 형태를 곁피라고 하고요. 고자라는 부분도 설명을 드렸던 기억은 있는데요. 정확하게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 도고지로부터 양양고자 끝까지 전체 부분을 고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궁간목, 궁간목이라는 <clears throat> 용어는 목궁의 재료로서 애기찌, 즉 산비마자나무를 말합니다. 그리고 궁간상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목궁 및 각궁의 재료로 산뽕나무를 궁간상이라고 합니다. 궁대라는 용어는 어떻게 보면은 아주 많이 쓰이는 용어예요. 활을 넣는 주머니로 활을 쏠 때는 허리에 둘러매고 살을 꽂아서 쓰고요. 그 활을 쏘지 않을 때는 활을 넣어 놓는 주머니로서 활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궁의라는 말이 용어는 궁대와 같은 뜻으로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궁현이라는 말이 있어요. 궁현은 활시위를 말합니다. 그리고 양양고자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는 심고를 거는 고자의 끝부분, 현을 거는 고자의 끝부분을 일컫는 말이고요. 단궁, 한국 목궁의 시초로서 박달나무 활을 말합니다. 단궁. 단궁은 박달나무 활을 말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대림 끝. 전체적인 화면을 한번 제가 넣어 드릴 건데요. 대림 끝은 활의 아래 아귀와 같은 오금 사이를 표현합니다. 지금 옆에서 활을 쏘는 무사님이 관중을 한 상태예요. 멀리 불빛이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대림 끝은 줌으로 붙인 참나무의 양쪽 끝 부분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도고지라는 말이 있어요. 도고지는 시위에 심고를 맨 부분이 닿은 곳에 붙인 원형의 가죽을 말합니다. 그리고 동계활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동계활은 활과 화살을 동계에 넣어 등에 메고 말 타면서 쏘는 제일 작은 활을 동계활이라고 합니다. 막막각궁, 막막강궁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막막각궁이라는 용어를 들었을 때 뭐라고 느낌이 오시죠? 아주 센 활을 표현하는 용어입니다. 막막강궁. 그리고 먼오금. 한오금과 삼삼이 사이를 먼오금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면벗. 이름 자체도 다 어렵고 낯설죠. 이렇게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갖고 나면 나중에 이런 용어들이 나올 때 조금 더 쉽게 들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면벗은 도고지 바로 밑부분을 감은 벚나무 껍질을 말합니다.
그리고 목궁, 목궁은 애기찌와 산뽕나무로 만드는 전시와 수렵에 공용된 활을 말합니다. 그리고 목소, 목소는 본래 후궁의 뿔에 댄 뽕나무를 말하고요. 현재는 도고지에서 3, 3위까지를 일컫고 있습니다. 무력심, 무력심은 양양고자와 심고가 걸리는 부분에 감은 소힘줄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소힘줄이요. 그 다음에 무력피, 무력심을 덮은 가죽으로 서피라고도 부릅니다. 반궁, 대궁의 반 정도 되는 짧은 활, 앉아서 쏠 수 있었다고 할 정도로 반궁, 앉아서 쏘는 활을 반궁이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그리고 밭은 오금, 대림 끝과 한 오금 사이를 밭은 오금이라고 부릅니다. 활에 관한 용어로 부레풀, 부레풀에 대한 얘기는 많이 드렸었고 저도 굉장히 신기하게 생각했던 부분이라서 정확하게 생각이 납니다. 활에 각 재료를 붙이는 접착제로서 그 민어의 부레를 지방질만 제거하여 끓여서 쓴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조상들의 지혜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민어 부레를 끓여서 풀로 썼다는 게 저는 그 발견 자체가 대단히 뭐라 그럴까요? 존경스러울 만한 그런 발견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뭐 강력본드도 있고 다양한 접착제가 있지만 그때는 민어 부레풀로 우리 우수한 각궁을 만들었다고 하니까 그 조상들의 지혜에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불인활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런 용어는 시위 자체를 풀어서 놓은 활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활을 거꾸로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불인활. 그리고 보싸기라는 말이 있어요. 활의 줌허리를 벚나무 껍질로 싼 꾸밈새 자체를 보싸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뿔끝, 뿔과 뽕나무 끝이 서로 닿는 곳을 뿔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삼동, 줌통과 양편 목소를 삼동이라고 부르고요. 삼삼이, 먼 오금 아래 대나무와 뽕나무가 연결되는 곳을 삼삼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잘 많이 나오는 용어죠. 시위, 활에 화살을 끼워 잡아당기는 줄을 표현하는 말을 시위라고 정확한 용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실중힘, 센 활 다음 가는 활로, 그러니까 중간쯤 되는 활이겠죠. 실중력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아귀. 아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아귀 아니고요. 줌피의 상하 끝부분, 줌피. 줌이라는 건 왼손으로 활을 쏘는 손, 잡는 손을 말하고요. 그 줌피의 상하 끝부분을 아귀라고 하고, 아귀피. 아귀피는 줌 아래와 위 벗껍질로 감은 곳을 아귀피, 표피 할 때 피자겠죠. 아래 아귀. 활의 한 통 아랫부분을 아래 아귀라고 표현을 합니다.